여기는 삽교 방조제입니다. 바닷물을 막아서 이렇게, 어, 방조제를 만들었죠. 굉장히 오래된 것 같은데 지금 물이 많이 빠져가지고 그리 보기 좋진 않지만 이쪽을 한번 쭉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근처 사시는 분들은 산책하거나 운동하기 좋겠어요. 삽교호 주변으로 이렇게 테크로 이렇게 만들어 놔가지고, 어, 아주 좋은 곳인데요. 본 삽교호 방조제는 정부에서 막대한 예산을 투입하여 농업 종합개발 사업의 일환으로 설치한 농지 개량 시설물로서 국가 중요 시설로 지정된 곳입니다. 연도가요, 천구백팔십삼 년 삼월 삼일입니다. 그러면 무려 사십 년이 넘었네요. 이쪽으로 걸어가 보면 요 왼쪽으로 공원이 있고요. 삽교천을 따라서 물이 좀 차 있을 때는 그래 좀 낫겠는데 지금은 물이 없어 가지고 저쪽에는 큰 배가 있고요. 물이 빠지고 나니까 차가 저까지 내려가서 이렇게 있네요. 배가 아주 한가로이 떠 있고요. 저쪽에는 구백이십오 해가지고 엄청나게 큰 배가 하나 있네요. 와, 군함인가? 여기 물이 빠져서 뻔히 보이는데 물이 콱 들어오면 괜찮을 것 같은데요. 공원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공원은 삥 둘러가면서 이렇게 그 앉아 쉴 수 있는 벤치를 참 이렇게 마련해 놨네요. 잔디로 조성도 잘 돼 있고, 여기 사시는 분들 아침에서 운동도 하고 이렇게 바람 쐬면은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오월의 날씨에다가 참 좋네요. 이렇게, 이렇게 평화롭게 쉬시는 분들도 있고요. 어, 지금 세우고 있는 건 삽교천 유역 농업개발 기념탑을 지금 세우고 있는가 봐요. 이게 뭐 시작된 거는 칠십 년대에 시작됐다는데, 이게 여기 칠십칠 년 사월 십삼일에 기공하였고 칠십구 년 시월 이십육일에 완공됐답니다.
여기는 지나가면서 한 번쯤은 들려볼 만한 곳인 것 같아요. 오늘은 삽교천 방조제 한번 둘러봤습니다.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